안녕하세요, 오랜만입니다. 이 장또리가 오랜만에 이 자격증을 하나 따보았는데요. 그 이름하여 타일 기능사, 타일 기능사 자격증입니다. 타일 기능사를 어떻게 해서 독학으로 딸 수 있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혼자서 타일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는 떠붙임, 현장에선 떠발이라고 하죠. 이 떠바리 연습을 어떻게 했는지 이제 영상을 보실 거고요. 그리고 어, 그 이후에 마지막에는 이게 타일 기능사 보는데 꼼수가 있습니다. 꼼수. 이제 꼼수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빰빠바밤 빰빰빰빰빠바밤. 응? 타일 기능사 합격.
내일은 시험일이라서 지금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. 처음 연습하는 거예요. 벽 쌓아놓고 기존에는 이 기능장 시험 준비하느라 연습을 안 했었고 내일 시험이라서 오늘 연습을 한번 하는 중입니다. 쫙 깔아서 들어가죠. 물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이만큼 차이 나는 거 봐요. 눈이 원두, 원두처럼 찌그러졌어. 그리고 이렇게 모양이 가공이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진 않았어요. 이런 거 좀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연습 영상 잘 보셨나요? 저는 실제로 연습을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들어갔어요. 그 영상 잘 보시면 제가 로봇 눈을 반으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는 영상도 있고 입 모양도 반으로 자르는 거 보셨죠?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게 동그랗게 네모나게 그냥 원장으로 반, 반절로 자르지 않고 하셔야 되세요.
자, 그럼 이제 꿀팁을 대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저는 유튜브에 제물포 타일 기술 학원이라고 검색을 해서 그분 영상을 보고 따라했습니다. 절차라던가 방법을 자세히 소개해 놓으셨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반드시 연습장을 집에 만드셔야 됩니다. 이게 블럭 몇 개만 있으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좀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, 빌라에 사시는 분들은 좀 불리하실 것 같아요. 네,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충분히, 또는 공터가 있거나 남는 공간이 있는 분들은 좀 유리할 것 같고요. 연습장에 이렇게 벽을 만들어 놓고 시간 나실 때마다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기능장 연습을 하느라 별도로 타일 연습을 잘 하진 않았고요. 어, 약 한 이, 삼 회 정도 해보았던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. 그리고 한 시간 전에 미리 가서, 어, 세팅을 하는 거 잊지 마시고, 어, 집 가까운, 반드시 집 가까운 거리에 있는 연습장, 그러니까 시험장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용인 수풍장비학원까지 갔는데 너무 멀었고요. 한 약 한 세 시간 정도 걸려서 갔고요. 그리고 거기는, 어, 포틀랜드 시멘트 사십 킬로그램짜리를 주질 않고 손으로 비벼가지고 삽질을 해서 모래랑 섞어서 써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점은 조금 불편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, 어, 직접 그 시간체를 재보니까 약 다른 분들보다 한 시간 정도는 먼저, 어, 완작을 할 수 있었어요. 우선 타일기능사는 완작을 하면은, 음, 좀 그렇게 이상하지 않으면 합격을 시켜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뭐 옆에 분들 물어보니까 타일 그 학원에 다녔다, 약 한 삼 개월 정도 그 국비 지원을 받아서 다녔다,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. 저는 그럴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그냥 직접 남는 공터에다가 만들어서 했습니다. 피아노 치네. 그리고, 어, 마지막으로, 음, 꼭 주의하실 점이 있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이상으로 장뚜리였고요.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